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어 공부 이백사십칠 일째고요. 거의 수능 실제 문제 풀이 훈련 시간입니다. 자, 어법 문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자, 어법 문제를 가져왔어요. 자, 어법 문제. 자, 밑줄 쳐진 부분 중에서 어법상 예, 바르지 않게 쓰인 예, 그것을 찾아내는 겁니다. 자, 처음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Trying to produce everything yourself would mean you are using your time and resources to produce many things for which you are a high cost provider. 자, 여기까지 한 문장이죠. 자, 동사가 would mean, 예, 조동사 표현이 들어가 있네요. 요거고요. 그 다음에 자, trying to produce, try to 동사원형, 뭔 말하고 노력하다, 뭔 말하고 애쓰다, 이런 뜻이죠. 자, 모든 것을 당신 자신이 생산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의미할 거다. 자, 여기 접속사 that이 생략됐네요. 당신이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할 거다. 뭐를? 당신의 시간과 자원을 뭐 하기 위해서? 많은 것들을 생산하기 위해서. 자, 모든 것을 자신이, 당신 자신이 생산하려고 노력하는 것은 당신이 많은 것들을 생산하기 위해 당신의 시간과 자원을 사용하고 있다 라는 것을 의미할 것이다. 자, 어떤 많은 거냐? For which you are a high cost provider. 그랬어요. 당신이 고비용 제공자인 많은 것. 자, 이렇게 해석이 되죠. 당신이 고비용 제공자인 그 많은 게 있어요. 자, 그 많은 것들에 대해서 당신이 고비용 제공자라는 거죠. 예, 그거를 생산하기 위해 예, 당신의 시간과 자원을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할 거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일 번에 for which에 밑줄이 그어져 있어요. 자, 이거 which가 관계대명사라면 관계대명사 뒤에는 기본적으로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게끔 되어 있는데 그 관계대명사 앞에 전치사가 있을 경우에는 뒤에가 완벽한 문장이 나옵니다. 왜 그러냐면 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는 관계부사로 생각해 볼 수가 있어요. 관계부사다면은 완전한 문장이 나오게끔 되어 있죠. <clears throat> You are a high cost provider. 이것은요, 완벽한 완전한 문장이에요. 당신은 고비용 예, 제공자이다. 완전한 문장이죠. 어떤 문장 성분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쓰인 것은 맞습니다. 자, 이 문장을 두 문장으로 바꿔보면 many things 여기까지 한 문장이고 그 다음에 접속사 하나 넣어서 또 하나 문장을 만들어 본다면 and you are a high cost provider for many things.
For many things를 그냥 대명사로 them으로 바꿀 수가 있었죠. 대명사로. 자, you are a high cost provider for them. 이렇게. 그래서 and하고 them을 하나를 합쳐가지고 which로 바꿔주는 거죠. 예, 그리고 전치사는 맨 앞, 예, 관계대명사 앞으로 보냈고요. For which 이렇게 쓰여진 거예요. 결국적으로 맞게 쓰인 표현이죠. 자, 그 다음 갑시다. This would translate into lower production and income. 그랬어요. 자, translate는 번역하다, 번역되다. 자, 이것은 번역될 거다. 더 낮은 생산과 소득으로 번역이 될 거다. 그쵸? 자, 이렇게 되면은 그 더 낮은 생산과 예, 소득이 있게 될 거다. 예, 이렇게 바꿔 말해볼 수가 있겠죠. For example, even though most doctors might be good at record keeping and arranging appointments, it is generally in their interest to hire someone to perform these services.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예를 들면, 자, even though 절, 그리고 주절 이렇게 나와 있네요. 자, 대부분의 의사들이 be good at 무엇을 잘하다죠. record keeping, 예, 관리, 그러니까 어, 기록 관리, 기록 관리를 잘하고, 기록 관리, 그리고 또 뭡니까? 예약을 잡고, 예, arrange 준비하다, 마련하다, 예, 약속, 예약 이런 거죠. 예, 예약을 잡고 기록을 관리하고 이런 것을 대부분의 의사들이 잘 알지도 모르지만, 그래놓고 주절로 넘어갑니다. 예, 주절에 이, 이, 여기에 밑줄이 그어져 있어요. 자, it이 나오면 생각해 봐야 될 것들이 있죠. 대명사 it이 있고 비인칭 주어 it이 있고 가주어 it이 있고요. 가목적어 it이 있고 it is that 강조 구문의 it이 있고요. 자, 이런 것들이 있죠. 자, 이렇게 it이 나오면 그래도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생각해 봐야 될 게 혹시 가주어로 쓰였고 진주어로는 to부정사나 that절 이런 것들이 쓰였는가, 이거를 살펴보는 거예요. 자, to hire 아니나 다를까 to hire to부정사가 이렇게 나와 있죠. 자, 이 to hire가 진짜 주어고 it은 가주어로 보고 한번 해석을 해보는 거예요. 자, 고용하는 것, 누군가를 고용하는 것이 일반적으로 그들에게 이익이 된다. 자, be in one's interest 그러면 뭐뭐에게 이익이 되다 이런 표현이죠. 누군가를 고용하는 게 그들에게, 여기서 그들이라고 하는 건 의사들이죠. 의사들에게 일반적으로 이익이 된다. 자, 어떤 사람이에요? To perform, 행할, 수행할 어떤 사람이죠. 뭘 수행합니까? 이 서비스들을. 자, 이 서비스는 앞에 나온 record keeping과 arranging appointment 요거죠. 요걸 받아서 this를 받았어요. 이러한 서비스를 수행할 어떤 사람을 고용하는 게 일반적으로 그들에게 이익이 된다. 자, it 가주어로서 맞게 쓰였네요.
자, 그 다음 갑니다. The time doctors use to keep records is time they could have spent seeing patients. 자, 여기까지. 자, 동사가 is죠. 현재 시제예요. 시간. 자, 여기도 관계대명사가 생략됐네요. 자, 의사들이 사용하는 시간이에요. 뭐 하기 위해서? 기록을 하기 위해서. 자, keep records. 기록을 하기 위해서 의사들이 사용하는 그 시간이 있죠. 이 시간은 시간이에요. 여기도 또 관계대명사가 생략됐어요. They could have spent seeing patients. Spend 목적어 ing. 그러면 뭐뭐 하는데 목적어를 쓰다, 소비하다, 보내다 이런 뜻이죠. 근데 여기는 목적어가 아직 안 나와 있죠. 왜 안 나와 있다? 선행사로 빠져나갔죠. 이 time이 빠져나갔어요. 그러니까 시간인데 어떤 시간이다? 그들이 예, 소비했을 그런 시간이죠. 소비할 수 있었을 그런 시간이에요. 뭐 하는데? 환자들을 진찰하는데, seeing patients, 환자를 진찰하다. 환자들을 진찰하는데 예, 쓸 수 있었을 그런 시간이라고요. 예, 기록하는데 의사들이 쓴, 예, 쓰는 시간이 환자들을 진찰하는데 소비했을 수 있을 그런 시간이다. 다음 갑니다. Because the time spent with the patient is worth a lot, the opportunity cost of record keeping for doctors will be high. 이래서요. 자, because라고 주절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주절이 어디서부터냐? 여기서부터 해서 여기까지. 자, 일단 이 밑줄 쳐진 부분이 because절에 포함되어 있네요. 자, because절만 보면요, 동사가 is예요. 그러면 spent는 동사가 아니라는 얘기죠. 과거 분사라는 얘기예요. 과거 분사는 형용사 역할을 하는 거예요. 수동의 의미입니다. 쓰여진 시간, 이렇게 형용사 역할에서 자, 누구와? 그들의 환자들과 함께 보내진 시간. 그들의 환자들과 함께 보내진 시간은 가치가 있어요. A lot, 많이 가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because 그렇기 때문에 the, the opportunity cost, 기회비용, 경제 용어죠. 예, 기록 관리, 기록 관리의 경제비용. 자, 환자, 예, 의사들에게, for doctors, 의사들에게 기록 관리의 기회비용이 높을 거다고요. 자, 의사가 환자를 진찰하고 치료하는데 시간을 보내야지, 어, 그 기록을 관리하고 또 예약을 잡고 막 이런 데 시간을 보낸다면 이건 비효율적이죠. 예, 의사들에게 기록 관리의 기회비용 요거는 높을 거라고요. 그러면 안 되죠. Thus. 자, spent도 맞게 쓰였죠. 과거분사, 수동의 의미, 형용사 역할. 이미 동사가 is가 있기 때문에 또 동사가 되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과거분사로 쓰인 게 맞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자, 그 다음 문장 갑니다. Thus, doctors will almost always find it advantageous to hire someone else to keep and manage their records. 자, 여기까지. 자, thus, 그래서, 그리하여, 의사들은 거의 항상 find 할 거다. 자, find라는 단어는요, 찾다, 발견하다, 이런 기본적인 뜻 말고도 뭐뭇을 뭐뭐라고 생각하다, 뭐뭇이 뭐뭐임을 알다, 이렇게 오형식에서 쓰일 때 이렇게 의미가 뭐뭐라고 생각하다, 뭐뭐임을 알다, 이런 뜻을 갖죠. 자, it이 나와 있고 뒤에 advantageous 밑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자, it이 나오면 생각해 봐야 될 것 중에서 가 목적어라는 게 또 있어요. 자, 이거 가 목적어로 쓰였는지를 보는 거예요. 뒤에 to부정사가 아니나 다를까 진짜 목적어로 나와 있어요. 자, advantageous 여기 밑줄이 그어졌다는 의미는 이게 지금 형용사예요. 이거 여기가 이제 보어 자리인데 이 보어로 쓰일 수 있는 품사는 부사가 아니라 형용사죠. 예, advantageous 맞게 쓰인 거죠. 자, 그것, 그것이 뭐냐면 고용하는 것이에요. 고용하는 게 유리하다. advantageous 유리한. 예. 고용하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할 거다. 거의 항상. 의사들이 예, 고용하는 것이 유리하다고 거의 항상 생각할 것이다. 누구를 고용합니까? 그 밖에 어떤 사람이죠. 뭐 할 사람이에요? to부정사로 연결되어 있어요. Keep and manage their records. 그들의 에, 그들의 기록을 하고 보관할 어떤 사람을 고용하는 게 유리할 거다 라고 이렇게 생각할 거다. 자, advantageous 보어 자리에 형용사 온 거 맞습니다. 자, 그 다음 갈게요. Moreover, when the doctor specializes in the provision of physician services and hiring someone who has a comparative advantage in record keeping, costs will be lower and joint output larger than would otherwise be achievable. 자, 여기까지. 자, 여기도 when절하고 주절로, 여기서부터가 주절이죠. 여기까지가 주절. 자, 이 hiring에 밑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자, when절만 먼저 봅시다. 그러니까. 자, moreover, 더욱이, 게다가 뭔가를 덧붙여서 설명할 때 쓰죠. 게다가, 더욱이. 자, 의사가, 동사가 specialize 요거네요. specialize in 그러면 뭐뭇을 전문으로 하다, 뭐뭇을 전공하다 이런 뜻이죠. 의사가 전문으로 할 때 그 말이죠. 뭘 전문으로 합니까? 제공이죠. 의사 서비스의 제공, 요거를 전문으로 할 때, 예, 자, 그리고 and로 연결돼 있고 hiring으로 연결돼 있어요. 자, 이게 밑줄이 그어져 있는데 hiring someone 그랬으니까 이거가 지금 동명사로 쓰여 있죠. 지금 현재는 이걸 맞다고 본다면, 맞게 쓰여 있다고 본다면은 이 in, specialize in에서 이 전치사의 목적어로 두, 두 개가 나왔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거 the provision of 어, physician service하고 hiring someone who has a comparative advantage in record keeping, 이게 in 전치사 in의 목적어로 두 개가 나왔다고 볼 수는 있어요. 구조적으로는. 그랬을 때 그 의미가 맞는가를 봐야죠. 자, 의사가 의사가 physician service의 제공과 어, record keeping의 비교 우위를 가진 누군가를 고용하는 것, 이거를 전문으로 할 때 의사가 지금 여기 위에서는요, 그 의사가 전문으로 한 일은 환자를 보는 일이죠. 이걸 전문으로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physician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전문으로 할 때 그래야 되지, 누군가를 고용하는 일을 전문으로 한다면은 막 그런 데 신경을 쓰면 안 되죠. 고용하는 것을 전문으로 하는 건 아니지. 그냥 자기 일을 전문적으로 하기 위해서 누군가를 고용하는 게 맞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어, hire도 마찬가지로 이 닥터를 주어로 하고 동사가 하나, 그리고 and로 연결하고 동사가 또 둘, 이렇게 나오는 게 의미상 자연스럽죠. 그래서 the doctor specializes in the provision of physician services and hires someone 이렇게 하는 게 예, 문맥상 예, 맞죠. 그래서 여기를 답으로 하고요. hires로 고쳐주면 맞겠습니다. The doctor를 공동주어로 specializes 동사 하나, hires 동사 둘 이렇게. 자, 그럴 때 cost 비용이 더 낮아질 거다. 그리고 joint output이 더 커질 거다. 뭐보다? 그렇지 않으면 성취할 수 있을 것보다 이런 뜻이죠. 자, 여기도 사실 예, 생략이 된 게 있죠. 뭐가 생략됐나요? 자, 앞에 cost will be 이 부분 will be 동사 부분 예, will be 이게 여기가 들어가야죠. will be larger 이렇게 joint output, joint output will be larger 이런 거였는데 이미 앞에서 한번 나왔기 때문에 뒤에서는 빼버려도 예, 의미상 예, 명료성을 해치지 않을 때는 생략해도 되죠. 그래서 이거 생략된 거예요. Joint output larger than would otherwise be achievable. 예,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답은 오 번으로 고를 수 있었습니까? 예, 이거 예. 이것은 그러니까 의미가 필요한 그런 어법 문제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사실 이렇게 나오는 경우는 거의 드물어요. 예, 그렇지만 예, 그렇게도 나올 수가 있다는 것도 알아야 되죠. 문맥이 필요한 경우도 있다라는 거, 이거를 알고 넘어갑시다. 자, 공부를 해봤으니까 여기 나온 예, 어휘 표현들 예, 다시 한번 살펴보고 갑시다.
자, resource 그러면 자원, 재원이란 뜻이죠. 기본적으로 일반적으로 여기 s 붙여서 많이 써요. resources 이렇게. 그 다음에 translate 번역하다, 번역되다. income 수입, 소득이란 얘기죠. record keeping 그러면 기록관리. arrange 준비하다, 마련하다. appointment 방문 예약, 약속, 지정 이런 뜻이고요. Be in one's interest 그러면 누구누구에게 이익이 되다 이런 뜻이죠. Perform 행하다, 수행하다, 공연하다. Opportunity cost 기회비용. 자, 그 다음에 advantageous 예, 이로운, 유리한. Specialize in 랄랄라 그러면 무엇을 전문으로 하다, 무엇을 전공하다. Provision 공급, 제공. Physician 의사, 보통 내과 의사를 얘기하죠. 예. Comparative advantage 비교우위. Joint 그러면 공동의, 합동의 이런 뜻이고, output 산출물, 산출, 생산, 생산물. Achievable 성취할 수 있는, 달성할 수 있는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공부는 여기까지인데요. 예, 꾸준하게 예, 실제 문제 풀이 훈련과 예, 정독 공부 이것을 적절한 비율로 예, 공부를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실제 문제 풀이를 꼭 해봐야 되겠어요. 그래서 빠른 독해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예, 훈련을 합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서 열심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